주식투자연구소의 김대표 인사 올리겠습니다. 오늘 2차전지 전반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오늘 정말 최악의 하락장이 나타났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가, 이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 건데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 일단 먼저 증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오늘 90%가 훌쩍 넘는 종목들이 모두 빠졌고요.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마이너스 2%가 넘는 폭락이 나왔습니다. 이유를 정확히 아셔야겠죠. 지금부터 이유를 말씀드리면요. 어제 미국의 연준 이사가 연준의 통화정책 경로 변화를 신중하게 조절하겠다라는 발언을 했어요. 한마디로 쉽게 이야기하자면요. 금리 인하는 시기상조다 라는 뜻이죠. 이 같은 발언에 국채 수익률이 상승하고 달러가 강세를 보이면서 환율도 1% 이상 오르는 모습 보여주면서 오늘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이어졌습니다. 여기에다가 미국의 대선과 맞물려서 북한의 도발, 그리고 하마스와 이스라엘의 전쟁 확대, 지정학적 리스크까지 커지면서 투심이 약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요, 이러한 하락장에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가? 어차피 우리는요, 주식을 하는 이상 이러한 하락장은 피해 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요즘과 같은 거시 경제적 리스크와 지정학적 위험을 예측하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비중 조절이라는 것을 반드시 해야 되고요. 여유분의 현금이 있다면 우리는 좋은 기업을 저점 매수의 기회로 삼을 수 있는 이러한 하락장도 즐길 수가 있겠죠. 그리고 증시가 하락하고 요동칠 때 투자자들은요, 혼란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심사숙고해서 계획한 전략도 이 손실이 크게 발생하면 의심이 들고 허탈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하락하는 시장에서 매도를 한다는 것은요, 손실을 본 채로 이러한 회복 잠재력도 포기한다는 것을 의미를 하는 거죠. 공포에 매도한 투자자들은요, 반등을 놓치게 되고 이것은요, 장기 수익에 큰 타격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하수들은요, 상승장에 매수를 해서 이러한 하락장에 매도를 하고요. 고수들은요, 하락장에 매수를 해서 상승장에 매도를 한다는 점 항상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여기서 제가 좋아하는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의 저자인 필립 피셔의 명언을 보고 넘어갈게요. 자, 오늘 에코프로 59만 5천원 2개월 여만에 60만원이 붕괴가 되었고요. 포스코홀딩스 41만 9천원 역시 2개월 여만에 42만원이 무너지면서 장 마감을 했어요. 그런데 에코프로 포스코뿐만이 아니죠. 2차전지 전체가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러한 시기인데요. 2차전지의 반등의 열쇠는 무엇인가? 이걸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 2차전지가 반등을 하려면요, 무조건 이 리튬 가격의 반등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전 세계 리튬 공급량, 전기차 수요 못 따라간다. 수급 위기 올 수도 현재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 시장이 확대되면서 리튬의 공급량은요, 전기차의 급증 수요를 결국에는 따라가지 못한다는 것이 모든 사람들이 입을 모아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에 대해서 많은 업계 전문가들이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2030년에는요, 전 세계 리튬 수요가 공급량을 50만 톤가량 초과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 말은요, 현재 세계적인 리튬 개발 속도는 충분한 공급을 보장하는 수준보다 많이 낮은 상태라는 거죠. 그렇다면 리튬 가격이 결국은 급등을 하게 될 것이라는 것은요, 기정사실이라고 봐야겠죠. 그쵸? 그렇다면 이 말은요, 에코프로 포스코가 이대로는 무너지지 않는다는 이야기랑 같은 말로 받아들여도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요, 리튬 가격이 바닥을 치고 있는 지금이 바로 에코프로 포스코를 모아가야 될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고수들은 지금 에코프로 포스코를 지금 여기서 지금 사 모으고 있다. 제 구독자님들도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 반드시 숙지하셔가지고요, 이러한 저점 라인에서 절대로 털리시는 분들이 없기를 바라면서 다음 내용 넘어갈게요. 여러분, 제가 어제 방송에서도요, 지금과 같은 하락장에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돈이 몰리고 있는 그러한 종목들을 우리는 찾아야 되고요. 지금의 상황에 맞는 방산주들, 빅텍, 스페코, 한일단조 같은 그러한 종목들을 이러한 눌림에서 잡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빅텍 제가 말씀드린 이후부터 바로 그 다음날부터 30%, 오늘까지 30% 이상 급등을 했죠. 아무리 어려운 장이라도요, 돈의 흐름만 잘 보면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은 있다는 거죠. 제가 지금 현재 김 대표의 주식투자연구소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방에서 포스코로, 에코프로 등 2차전지 종목들의 정보, 매수 타점뿐만이 아니라 현재 우리가 집중해야 될 바로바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시장의 주도주, 단타 스윙 종목들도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냉정한 시장에서 혼자서 어렵게 투자하시는 분들은요, 들어오시라는 겁니다. 당연히 제가 채널의 성장과 함께 이 모든 것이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방이고요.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5748-4312번으로 낮이건 밤이건 상관없이 문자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요, 제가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링크 클릭하시면요, 바로 방으로 연결이 되시고요. 간단하죠? 많은 분들 입장하셔가지고 2024년도 저와 함께 부자 되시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2024년도 1월 증시, 미국과 일본, 인도는요, 신고가를 쓰고 있는데 우리나라 증시만 매일매일 개박살이 나고 있습니다. 지금 정말 1400만 개인 투자자들은요, 우라통이 터질 수밖에 없겠죠. 이번에 또다시 불법 공매도가 적발이 되면서 우리나라 금융시장의 신뢰도까지 떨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들에게는요, 정말 그동안 한국 시장이 봉이었고 천국이었겠죠. 어떠한 리스크가 발생이 되던 간에 이번 기회에 불법 공매도는 싸그리 없애고 확실한 공매도 전면 개편을 해야 되는데요. 현재 2024년도 기관들이 주도적으로 공매도를 치면서 한국 증시를 이끌어내리고 있는 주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 전면 개편이 될 때까지 시장 조성자의 공매도 금지도 시켜야 된다는 목소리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현재 1700만 개인 투자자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는 시장 조성자 불법 공매도 전면 금지 요청에 관한 청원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요, 공매도가 허용된 종목들은 분명하게 한정이 되어 있지만 이들은요, 시장 조성자라는 타이틀 아래에서 공매도를 치면 안 되는 종목들까지 공매도를 치고 있습니다. 반드시 철저하게 조사를 해야 할 것이고요. 금지를 시켜야 되겠죠. 정말 많은 분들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고요. 현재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5748-4312번으로 동의, 동의라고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나라의 금융 선진화를 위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를 부탁드리겠고요. 동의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요, 현재 이름만 말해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러한 유명 업체에서 VIP 회원들에게만 현재 나가고 있는 VIP 히든 종목이 있습니다. 현재 증권가에서 5배에서 이 10배까지도 상승을 바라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제가 이 종목을 동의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매수가 기업 분석 자료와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현재 고가의 금액으로 유료 판매가 되고 있는 상한가 검색기도 같이 보내드릴 건데요. 시중에 떠도는 그저 그런 검색기가 아니라는 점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